열여덟 번째 시간 바른 문장 또는 이제 고쳐쓰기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퇴고지. 어, 보기의 내용에 적용이 되는 것들, 어, 그렇지 않은 것들 골라내는 문제인데요. 어, 우리가 이제 문법 수업이다 보니까는 문법적인 요소 하나만 좀 점검을 하고 가도록 할게요. 뭐 높임 표현, 연결어미, 목적어 서술어, 호응 뭐 이런 것들은 쉽잖아. 근데 피동 표현도 전강에서 우리가 배우긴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자. 피동을 만들어내는 방식이 접사를 이용하는 방식과 어휘를 이용하는 방식이 있다고 했지? 접사는 뭐가 있어? 이, 히, 리기. 기억하죠? 어휘를 이용하는 방식은 뭐뭐하게 되다, 그리고 어지다. 이렇게 세 가지의 요소가 있다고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 어떤 경우도 겹쳐 쓸 수 없다. 됐니? 자, 요것만 조심하면은 뭐 다른 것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풀면 안 되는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잘못된 부분만 먼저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합시다. 고등학생이라면 모름지기 그 정도는 다 할 줄 안다. 얘 좀 이상하지? 뭐가 이상합니까? 여기가 이상하지. 모름지기의 뜻은 뭐 마땅히 이런 거야. 마땅히. 그런데 고등학생이라면 마땅히 그 정도는 다 할 줄? 그렇지. 알아야 한다. 됐어요? 뭐뭐 해야 한다의 방식으로 얘가 호응이 돼야 해. 기억해. 그래서 모름지기, 마땅히 이런 것들은 뭐뭐 해야 한다. 그러니까 모름지기는 뭐냐면 얘는 태생 자체가 부사야. 부사. 부사. 그리고 이 문장 안에서 뭘로 쓰였어? 그렇지. 부사어로 쓰였지. 이 아이가 서술하고 적절하게 호응이 돼야 되는데 뭐뭐 해야 한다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할 줄 안다. 이렇게 끝나고 말았단 말이야. 그래서 서술어와 부사의 호응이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 예상하지 못했던, 예상치 못했던 결과가 나온다면 실망할 필요가 없다. 예상치 못했던 결과가 나온다면 실망할 필요가 없다. 언뜻 보면 괜찮은 것 같기는 한데 잘못된 부분이 있죠. 나온다면 여기가 잘못됐어요. 어떻게 고쳐볼까? 예상치 못했던 결과가 그렇지. 나오더라도. 나오더라도. 그러면 나온다면과 나오더라도는 뭐의 차이가 있어? 어미가 일단 차이가 있잖아. 그지? 이게 올바른 어미의 사용이었다. 세 번째, 그 복지시설은 지금 민간에 위탁 운영되어지고 있다. 자, 이것도 자연스럽게 읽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이론을 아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걸러내야 되겠죠. 뭐가 있어요? 운영되다의 흔적이 있고 어지다의 흔적이 있고, 야, 같이 쓸 수 없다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지금 같이 쓸, 같이 쓰고 있잖니. 분명히 잘못된 내용이다. 사 번. 특별한 일이 없을 때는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를 듣는다. 야, 요런 것들은 이거 생각해봐. 빵과 사이다를 먹었다. 이래버리면은 다 연결이 되잖아. 근데 상, 빵과 사이다를 마셨다. 이지랄 해버리는 거야. 사이다는 마셔도 빵을 어떻게 마시냐? 말도 안 되지. 그죠? 그래서 텔레비전을 보고 라디오를 듣는다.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목적어에 해당되는 부분이잖니? 듣는다가 다 받을 수가 없어. 이렇게만 연결되지. 그래서 목적어와 서술어의 호응이 잘못됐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다. 오 번. 이것은 어머니가 외할머니한테 생신 선물로 드린 것이다. 싸가지가 없잖아, 일단은. 이것은 어머니가 외할머니께 객체인 외할머니 뒤에 조사가 병신같이 붙였네. 그래서 깨가 올바른 내용이다. 자, 그렇게 본다면 정답이 일 번이래. 이 번은 연결어미. 이렇게. 삼 번은 뭐야? 피동. 잘못된 피동. 사 번은 목적어 서술어. 됐어요? 요거는 뭐야? 높임 표현 잘못됐네. 맞지? 일 번은 분명히 비문이기는 합니다만은 해당되는 것이 없다. 만약에 보기에서 부사어, 서술어의 호응 어쩌고 저쩌고 하게 되면은 일 번도 거기에 적용이 되는 것이겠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정답은 일 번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한번 풀면서 어, 바른 문장 쓰기는 우리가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기역부터 미음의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의 사례를 줬고 일 번 선택지를 여기다가 바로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하지 않는 경우래. 문장을 한번 읽어보지 뭐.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가 주어분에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행동하자. 뭔가 똥을 싸다만 것 같잖아. 그지? 행동하자는 것이다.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주어 파트, 뭐뭐 하는 말은 뭐뭐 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호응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이 되지 않고 있다. 이 번 부사어와 서술어가 호응하지 않는 경우래 새벽에 잠을 깬 사람은 비단 나뿐이다. 얘가 딱 봐도 부사네. 그지? 부사어로서 여기서 쓰이고 있다는 말이야. 나뿐이다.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될까? 일단 딱 직관적으로 봐도 이상하잖아. 새벽에 잠을 깬 사람은 비단 나뿐만이 아니다. 자, 이건 논리적으로 접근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외워. 이 비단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오직 뭐 이런 뜻이잖아. 얘는 항상 부정어, 부정서술어하고만 호응을 맺는다. 되겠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구체적으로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서술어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이 부적절하게 생략이 된 경우야. 자, 예를 보자. 나는 집에 오자마자 들고 있던 가방을 두었다. 야, 두었다의 서술어를 보면은 뭐가 꼭 필요하니? 필수 부사어가 필요하겠지. 그러면 가방을 어디에다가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어가 필요하다는 소리야. 되겠어? 그러니까는 문장 자체가 나는 집에 오자마자 들고 있던 가방을 뭐 마당에 두었다 또는 식탁에 두었다, 의자 위에 두었다, 이렇게 어디 어디 에가 붙는 부사어가 들어가야만 해. 그렇기 때문에 서술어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에서 필수 부사어가 있어야만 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 자, 사 번 선택지 갑시다. 서술어가 부적절하게 생략된 경우야. 새로 산 자동차에 짐과 동생을 태우고, 아까하고 비슷하죠? 짐과 동생을 태웠대. 태우는 것은 사람이 가능한 것이고 짐은 뭐야? 기본형 싣다. 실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짐을 싣고 사람을 태웠다. 요게 맞는 표현이다. 그래서 짐을 태웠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상한 표현이 되겠다. 그래서 서술어가 부적절하게 생략이 됐어. 그래서 짐을 싣다. 여기 싣고가 생략이 되었다. 적절하게 잘 얘기하려고 있죠. 그래서 자, 마지막입니다. 오 번. 불필요하게 의미가 중복되는 경우인데 이게 어려워. 그리고 얘가 정답이기도 해. 착한 너의 후배를 나한테 빨리 소개해 주었으면 좋겠다. 착한이라고 하는 관용어가 너를 꾸미는 것인지 후배를 꾸미는 것인지가 모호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착한이 도대체 누구야? 너야 아니면 너의 후배야. 그지? 그래서 이중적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얘를 중의적 문장이다. 이중적으로 해석이 된다. 해서 중의적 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야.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하고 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야, 아니지. 불필요하게 의미가 중복되었다? 중복에서 여러분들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중복된 문장 뭐가 있을까? 아, 공기를 뭐 환기시키다. 벌써 환기에 뭐가 있어요? 공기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잖아. 야, 환기 좀 시켜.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야, 공기 좀 환기 좀 시켜. 공기를 환기 좀 시켜. 잘못했단 말이야. 옛날에서부터 나오는 거 뭐야? 역전앞. 역전. 전자가 뭐야? 앞전자잖아. 근데 거기다가 앞을 또 갖다 붙인단 말이야. 이것이 어, 불필요하게 의미가 중복된 거, 표현이 중복된 것이고 이 밑에 있는 오 번 선택지는 이중적으로 해석이 되는 중의적 문장이다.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바른 문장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